자, 오늘은 첫 시간입니다. 먼저 표지를 넘긴 뒤 처음 나온 이 페이지를 반으로 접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여기를 잡고 눌러야 되겠죠? 누르면서 한 번 더 반으로 접고 손톱 다림질을 합니다. 이쯤 되면 종이가 두꺼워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접기 힘들어해요. 그래서 종합장을 너무 두껍지 않은 것으로 준비하는 게 이렇게 아이들이 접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으면 모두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 나왔죠. 이걸 선을 따라, 이 접은 선을 따라 선을 긋는데 이것도 아이들하고 정하는 게 좋아요. 가운데 선은 분홍색으로, 분홍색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이제 어, 빨주노초 파남보 일곱 가지 크레파스로 계속 선긋기를 하고 그 뒤에 자음, 모음, 획순 쓰는 것까지 할 거기 때문에 빨주노초 파남보를 제외한 다른 크레파스 중 어떤 것이든 좋아요. 일단 지금 정하면 계속 그대로 그 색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갈색으로 긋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회색입니다. 그리고 이게 첫, 첫 페이지라 여기에는 제일 먼저 이렇게 쓸 거예요. 먼저 저는 음, 좋아하는 색 아무거나 되니까 첫 페이지라 저는 요걸 잡겠습니다. 그리고 일 학년 이 반. 자, 숫자를 못 쓰는 친구들, 글자를 아직 못 쓰는 친구들도 천천히 보면서 따라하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기 이름을 쓰겠죠? 자기 이름을 김, 자기 이름을 씁니다. 저는 요, 비. 이렇게 한 가지 색으로 글자를 다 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두 번째 아래는 또 일 학년, 이 반, 그리고 여기에 선생님 이름을 쓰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이름을 어떻게 할까요? 저는 김, 승, 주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 이름을 씁니다. 이렇게 내 이름을 쓰고 얘를 넘깁니다. 그런데 넘길 때, 다음 페이지를 넘길 때 아이들에게 꼭 얘기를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보면, 자, 표지를 넘기고 앞 시간에 한 거 넘기면 여기는 접은 선 자국이 있고 여기는 접은 선 자국이 없어요. 접은 선 자국이 있는 것이 위로 올라가고 그리고 접은 선 자국, 내가 지금 접지 않았어요. 아까 배웠던 그 접은 선 자국이 있는 것이 위로 올라가고 스프링을 내 배 쪽으로 오게 이렇게 놓는 게 바른 겁니다. 왜 이렇게 안 놓느냐고요? 예, 잠시 보면 아시게 될 겁니다. 네, 이렇게 배에 가게 놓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헷갈리는 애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교실을 한 바퀴 쭉 돌면서 이거 확인을 해줍니다. 그리고 바르게 놓아주라고 합니다. 그래도 꼭 보면 이렇게 놓아주고 돌아와도 꼭 뒤집는 친구들이 있어요. 일단 이렇게 그대로 놓고 그대로 합니다. 또 여기 접혀져 있는 선을 따라 긋습니다. 그리고 아까 약속한 갈색, 곧은 선, 그리고 아래 회색 이렇게 긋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기한 빨강. 자, 빨강을 잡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 있죠. 첫 번째 칸, 한 가운데쯤, 이쯤 나의 내가 출발할 지점을 점으로 살짝 표시하고 아래로 긋습니다. 그러면 칸이 두 개로 나뉘어졌는데 앞에 있는 칸을 또 이쯤 가운데인가 확인한 다음에 또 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칸도 이쯤 가운데 확인하고 긋습니다. 천천히 곧게 그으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초록. 초록으로 첫 번째 칸을 또 아래로 긋고 이 두 번째 칸 파랑 긋고 또 세 번째 칸 다음, 그리고 마지막 칸 보라로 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칸 세로로 세로로 아래로 곧은 선을 그었습니다. 두 번째 칸은 가로로 갈 겁니다. 다시 빨강을 잡고 이쯤 이쯤 가운데쯤 되겠죠? 자, 긋습니다. 가로로 천천히 반듯하게 옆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러면 두 개로 나뉘어졌는데 또 위에 첫 번째 칸을 주황으로 가운데쯤이겠죠? 가운데로 천천히 갑니다. 그리고 주황 다음에 노랑이죠? 노랑으로 천천히 갑니다.
그리고 자, 여기까지 하고 여기 아래는 위를 보고 쓰세요라고 하면 아이들이 못 써요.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또 세 번째 칸은 이 가운데쯤 점을 찍고 아래로 긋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칸을 주황으로 다시 긋습니다. 그리고 노랑 긋습니다. 그리고 무슨 색이죠? 네, 초록이죠? 초록. 두 번째 칸도 파랑으로 긋고, 그 다음 네, 이렇게 긋고 보라 또 그어줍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칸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가로선입니다. 옆으로 가는 가로로 곧은 선을 긋겠습니다. 천천히 그어주고요. 주황 천천히 그어줍니다. 그리고 노랑은 천천히 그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곧은 선 긋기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아이들이 모두 따라해요. 그리고 나면 이제 이렇게 놓습니다. 자, 이제 왜 스프링이 아까는 아래로 왔는지 알겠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아래를 똑같이 얘를 보고 따라하는 거예요. 자, 요 아래 선을 또 접습니다. 한 번 접고 다리고. 자, 그리고 두 번 접고 접고 다립니다. 그리고 얘를 펼쳐요. 그리고 얘를 그러면 다시 분홍으로 가운데를 긋고 갈색으로 여기를 또 긋고 아래를 또 긋습니다. 그리고 얘를 여기에 세로로 곧은 선, 가로로 곧은 선, 세로로 곧은 선, 가로로 곧은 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순서는 빨주, 노초, 파남보이, 색연필, 크레파스 순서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자, 이걸 봤을 때 아이들이 검사를 하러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딱 보면 색깔만 딱 봐도 이 아이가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가운데 또 반 가르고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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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이렇게 가르면서 차례차례 했는지 간격이 일정한지 그 순서대로 일단 했는 게 이 색깔을 보면 바로 파악이 돼요. 그래서 계속 이 순서대로 모든 선긋기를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이 선긋기 이제 곧은 선도 하고 뭐 사선도 하고 다 한 다음에 나중에 획순 쓰는 순서가 되면 뭐 기역이나 니은 같이 한 번에 쓰는 획은 다 뭐 다 빨강으로 가겠지만 의미가 없겠지만 비읍, 피읍 이렇게 복잡한 그런 자음과 모음을 쓸 때 이 아이가 네, 이 획순대로 썼는지 아니면 틀렸는지를 제가 한눈에 파악하기도 쉽고, 이 아이도 이걸 색, 순서대로 이 색깔을 잡고 써야 되기 때문에 이 획순에 굉장히 얘가 네, 의식, 의식을 하면서 천천히 이렇게 또박또박 쓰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을 순서를 정해주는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네, 하고, 예전에 이렇게 했던 이유 여기 위까지는 학교에서 하고 이 스프링 아래쪽 이거는 집에 가서 이렇게 놓고 여기서 한 페이지를 써와라 라고 숙제를 많이 내줬었는데 요즘은 네, 숙제를 네, 많이 지양하죠. 그래서 숙제를 가급적 안 내고 네, 교실에서 이렇게 놓, 내가 쓴 걸 놓고 이렇게 아래에 한 바닥을 쓰도록 합니다. 네, 여기까지 네, 오늘 세로선 긋기, 아니 가로 세로선 가로선 긋기, 곧은 선 긋기 네, 기본 학습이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응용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